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아, 저녁 투망 나왔습니다. 일 마치고 지금 점심때 한 마리 잡아놓은 거 잠시 보러 가겠습니다. 야, 보기 좋습니다. 아, 그 두 마리가 튀 나가는 바람에, 야, 좀 잡으면 좀 한 마리 넣어놔라 했더니 못 잡은 모양이에요. 오랜만에 삼포 형님도 오시고, 삼포 형님도 오시고 그렇습니다. 저도 영마 형 계시네요. 저도 옷을 입고 바로 출전하겠습니다. 아까 문자 보냈는데 봤어요, 카톡?
봤어, 봤어.
네. 아까 두 마리가 튀 나간 이유가 이 경심투망을 던져가지고 그렇거든요. 이번에 이제 합사투망 들고 나갈 예정입니다. 아, 황, 황어 몇 마리 보이고, 어, 숭어의 씨앗자도 안 보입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가 없네요. 물량은 충분히 내려가는데요. 다 오는 숭어가 없습니다. 저녁 투망은 실패로 끝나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직도 밝은데요, 해는. 나름 밝습니다. 잘 보이고, 그런데 고기가 안 보입니다. 환한데도 불구하고 고기가 안 보입니다. 황어 몇 마리만 돌아다니고. 저거 좀 수상한데, 야, 저거 숭어일 수 있습니다. 숭어 아니면 황어겠죠. 여하튼 뭐 에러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에, 에러가 더 많이 나죠.
자, 철수하겠습니다. 저 숭어잖아요. 저 시커먼 게 전부 숭어입니다. 숭어가 뛰잖아요. 이쪽도 지금 숭어 아니면 황어입니다. 저 보세요. 저거는 황어 같은 느낌이 좀 들고, 이쪽은 숭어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고기가 없는 게 아닙니다. 여기서 있고 저쪽으로 다가가지를 않아요. 아쉬워서 한 번 더 촬영하고 있습니다. 희한하죠. 저쪽도 보십시오. 전부 고-, 물고기인데, 저 보십시오. 화면 한가운데 물고기잖아. 저 보세요. 뛰잖아. 숭어잖아. 숭어. 이것도 숭어잖아요. 왜 이래, 여기서만 놀까요? 봐요. Jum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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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ing. 바깥으로 나가잖아요. 여기도 숭어잖아요, 지금. 야, 희한하죠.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왜 저쪽으로 다가가지 않을까요? 숭어 마음이지 뭐. 자, 철수합니다. 아, 숭어 한 마리 낮에 잡은 거. 아휴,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들어갔네. 자, 철수합니다.